먼저 관계 중앙 행정기관의 심사를 거쳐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죠? 심사를 거쳐야 되고, 두 번째는요, 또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랬죠. 승인을, 이러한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심사를 일 차적으로 받고 이 심사 결과서를 첨부해서, 그죠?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이 승인과 관련돼서는 세 단계로 나눠져 있죠. 전국 단위의 지적 전산 자료를 이용 활용하려는 경우에는, 그죠? 가장 전국 단위니까 우리가 지적제도와 관련돼서 가장 많은 권한을 갖고 있는 부서가 어디죠? 국토해양부죠. 그죠? 그래서 국토부 장관 또는 국토부 장관 이하 시도지사, 그죠? 그 다음에 또는 지적소관청, 이렇게 여기 지금 여러분 잘 보세요. 또는으로 돼 있죠. 또는으로. 국토해양부 장관, 시도지사, 지적소관청 모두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죠? 이렇게 국토해양부 장관의 승인만을 받든지 아니면 시도지사의 승인만을 받든지 아니면 지적소관청의 승인만 받으면 된다는 의미예요. 아시겠죠? 전부 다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전국 단위로, 그 다음에 시도 단위의 지적 전산 자료는 누구의 승인을 받아야 되냐 하면 시도에서는 제일 높으신 분이 시도지사죠. 그죠? 그래서 시도지사 또는, 그죠? 또는 지적소관청, 소관청의 승인을 받아도 무방하고요. 그죠? 그래서 또는이니까 시도지사의 승인을 받든지 아니면 지적소관청에서 한 번 승인만 받으면 되는 것이지 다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시군구 단위, 시군구 단위의 지적 전산 자료를 이용 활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먼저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심사를 거친 다음에 요렇게, 그죠? 여기는 뭐 시군구 단위니까 시군구에서 가장 높으신 분은 시장군수 구청장이죠. 그래서 소관청, 소관청의 승인을 받으면 지적 전산 자료를 이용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다만, 그죠? 예외가 또 있겠죠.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원칙적으로는 그래서 예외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죠? 예외는 이렇게 중앙행정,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심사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 중앙행정기관장이 이렇게 이러한 지적전산자를 이용 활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같은 동급이죠, 그죠? 동급인데 뭐 심사를 받고 이러면 좀 어색하죠. 안 좋죠, 그죠? 그래서 예외적으로 중앙행정기관장이, 그죠? 중앙행정기관장이 이렇게 어, 승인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이런 심사는 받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바로 중앙행정기관장은 바로 여기 승인만 받으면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여기 심사는 거칠 필요가 없고, 그래서 우리가 지적전산자료 이용 활용과 관련돼서는 그렇게 일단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심사를 받고 그 다음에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승인 절차와 관련돼서는 그렇게 전국 단위, 시도 단위, 시군구 단위 지적 전산자료 누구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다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양가로 이 번 중앙행정기관장 장, 그 소속기관의 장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승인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중앙행정기관의 심사를 받지 아니한다 그랬죠. 그죠? 심사 받지 않고 막바로 승인을 신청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지적 도면의 복사와 관련돼서 나오죠. 그 첫째 줄 보시면 지적 도면을 그 다음에 정보처리 시스템에 구축된 지적 도면 파일을 포함한다. 복사하려는 경우에는 그 맨 끝에 줄 뭐라고 돼 있어요? 지적 소관청에 그 신청서를 제출해야 된다 그랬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은 관할에 관계없이 어, 지적 도면으로 된, 어, 그 도면은 그죠? 아무데나 신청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지적 소관청에 가서 복사 열람 신청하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죠? 도면만은. 그래서 그 지적 도면의 복사 특별하게 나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오 번 보시면 지적정보 전담 관리기구. 여러분들 그 저기 용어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적정보 전담 관리기구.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국토해양부 장관은 지적공부의 효율적인 관리 및 활용을 위하여 지적정보 전담 관리기구를 설치 운영한다. 그죠? 누가 설치 운영하는 주체죠? 국토해양부 장관. 그 지적소관청은 이리 넣으면 또 틀린 지문이 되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국토해양부 장관이 어, 지적공부의 효율적인 관리 및 활용을 위하여, 그죠? 그 지적정보 전담 관리기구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양가로 이 번 자료의 요청. 그래서 뭐 쭉 국토해양부 장관이 우리가 지적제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업무를 수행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업무와 관련돼서 뭐 그 두 번째 줄 등 보세요. 주민등록 전산자료, 가족관계 등록 전산자료, 부동산 등기 전산자료, 이러한 자료 등을 관리하는 기관에 그 자료를 요청할 수 있으며 요청을 받은 관리기관의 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에 응하여야 한다. 그죠? 여러 가지 그 제도를 그, 그 종합적으로 토지와 관련된 제도를 그 국토해양부 장관이 실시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 자료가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뭐 가족관계 등록 등에 관한 자료는요. 여러분들 그 소유자 표시가 되죠. 지적 공부에. 그 소유자 표시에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죠? 이런 자료들을 필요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자료 등을 요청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아, 이거 다른 관리기관장은 이 요청에 응하, 응하여야 한다라는 거. 이런 뭐 굳이 꼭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이러한 지문이 혹시 그냥 그 하나 정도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 그 관리기관장은 국토해양부 장관의 자료 요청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응하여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 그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지적공부의 복구는 잠시 쉬었다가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쉬겠습니다.